그나마 레벨이 올라서 오니까는 괜찮네요. 그래도 질 것 같은데? 어이구. 한 놈이라도 쓰러뜨려야지. 좋아.
너는 네 쌍둥이처럼 그만할래? 아니면 더 해볼래?
쌍둥이가 아니라 그냥 나라고. 아 진짜 그게 그렇게 이해가 안 돼?
뭐야?
여기 돈 가져가.
쌍둥이가 아니야?
아, 짭짤하네.
걱정 마.
됐어?
언제든지 또 싸울 수 있으니까. 혼잣말 좀 그만해라.
저기, 그냥 궁금해서 그러는데 서로 생각을 읽는 거야?
아니, 한 사람이 생각하는 거야.
한 사람이 생각하는
안 그러면 내가 정신분열증 환자게?
굉장하네. 어디 서커스장이 아니라 권투장에 있다니 좀 대단한데?
뭐래 진짜.
어이, 리퍼닥이 다른 것도 바꾼 거 아니야? 왼손 네 개하고 싸우는 느낌이던데.
좆까!